지금 에코프로비엠의 이 데브레첸의 유럽 헝가리 공장과 CATL의 헝가리 공장이 불과 3km밖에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지리적 위치도 좋고, 자, 근데 이게 중요한 이유가 아니에요. 뭐 지리적으로 가까운 거는 결정적인 이유가 아니라 이 CATL과 공급 계약을 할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 자체가, 제 우리 진도진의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주식4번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자, 6월 23일 월요일 저녁 방송은요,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2차전지 분석 방송 준비했는데, 자, 일단 이 주말 동안에 전쟁 리스크가 심화되면서 코인 시장이 완전히 급락한 것에 비해서 우리나라 시장은 그래도 좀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시초가에 마이너스 한 5% 정도 빠지는 모습을 보였다가 바로 이렇게 V자로 좀 회복해 주는 모습을 보이면서 지지라인을 잘 지켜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 지금 일봉상으로 봤을 때요, 여러분들 지난주 금요일날 21선을 지지받고 장대양봉을 뽑으면서 이평선들을 전부 다 뚫어주었죠. 그리고 오늘 밑꼬리단 영망치형 캔들이 나와주면서 61선을 좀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서 이제 121선까지 재차 상승 가능성을 남겨놓으면서 상승 추세를 아직 꺾이지 않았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요 121선 11만원을 뚫으러 갈 것이고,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BM보다는 살짝 약하지만 21선을 지금 지지받는 모습을 보였고, 이 에코프로는 제가 상법 개정안 되면은 통과되면 최대 수혜주로서 경영권 분쟁 이슈까지 터질 수 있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이 시장 분위기가 살짝 안 좋은 것 치고 오늘 굉장히 선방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근데 이렇게 시장 분위기가 살짝만 안 좋아져도 귀신같이 나오는 애들이 누구예요? 바로 공매도놈들. 자, 에코프로 BM의 오늘 매도량 상위를 보면 신한투자증권, JP모건, NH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뭐 외국계 증권사, 뭐 골드만삭스, JP모건, 모건스탠리는 뭐 말할 것도 없지만 우리나라 증권사 중에 이 신한투자증권과 한국투자증권이 항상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을 보면은 공매도를 엄청나게 치잖아요. 자, 에코프로도 오늘 신한투자와 한국투자가 들어가 있는데, 여러분들 얘네가 이렇게 공매도를 쳐도 지금 힘이 점점 빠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하나 우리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2차전지 주주들에게 굉장히 희소식이 하나 있어요. 적의 악재는요, 우리에게 행복이죠.
지긋지긋한 공매증권사 신한투자증권과 한국투자증권, 그중에서 신한투자증권이 국민연금 거래증권사에서 탈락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국민연금이요, 국내 주식 거래증권사 명단을 발표했는데 총 47개사를 선정했어요. 일반 거래 26개, 사이버 거래 6개, 인덱스 거래 15개. 하지만 신한투자증권은요, 전 부문에서 지금 제외가 됐습니다. 자, 여기도 나와 있죠. 신한투자증권 탈락. 자, 거래량, 대차잔고, 차입자산 운용 규모 등 모두 줄어들게 됩니다. 2023년 하반기부터 탈락했는데 3기 연속으로 지금 계속해서 탈락한 거예요. 즉 국민연금과는 사실상 거래가 중단된 상태인데, 자, 배경은 이거죠. 작년이 아니라 2023년이었죠. 무차입 공매도 치고 막 신한투자증권 막 불법 공매도 치고 굉장히 유명했었잖아요. 이 당시에도 1,300억 ETF LP 손실 사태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신한투자증권은 책임 논란에 휘말렸습니다. 당연히 2차전지 주주들 입장에서는 사이다다. 그리고 신한투자증권이 이런 흐름이 누적될 시에 기관수탁 비즈니스 자체에 타격을 받게 됩니다. 즉 ETF라 뭐 채권, 주식형 자산 전체에서 대차 가능 물량이 급감해요. 대차 가능 물량이 급감한다는 건 공매도 재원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점점 점점 공매도에 힘을 잃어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한국투자증권도 2등급으로 하향되는 소식까지 있었는데, 자, 요거는 뭐 지금 당장 주가 상승의 큰 재료는 아니지만 멀리 봤을 때 항상 주가가 오르려고 하면은 공매도 치고 오르려고 하면 공매도 치는 신한투자증권과 한국투자증권에 여기서 탈락됐다는 우리 주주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소식을 먼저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중요한 게 이겁니다. 또 오늘 갑자기 장이 끝나고 3시 54분 수정기사는 5시에 나온 건데요. 자, LFP 관련된 기사들이 이런 기사들이 좀 많이 나와줘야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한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왜 이런 걸 맨날 장중에 안 내고 장 끝내고 내는지 모르겠어요. 자, LFP의 승부수를 띄운 한국 양극재 합작 검토 라인 가동 등 속도를 내고 있다. 자, 에코프로 그룹은요, 이가 없으면 지금 잇몸으로라도 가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주력 에코프로 BM의 주력 제품인 NCA와 NCM 하이니켈 배터리도 회복 중. 요거는 이제 유럽인데 지금 미국 관련해서 뭐 IRA 어쩌고저쩌고 막 안티들이 하는 말도 너무나도 많잖아요. 근데 에코프로 BM 자체는요, 이미 연산 3,000톤 규모의 LFP 파일럿 라인을 완공한 상태입니다. 이미 샘플을 공급 중에 있고요. SK온과 LFP 협력 가능성이 거론됩니다. 자, 제가 오늘 장 끝나고 우리 전략방에다 올려드렸는데 LG엔솔은 상주 리원 등 중국산 양극재를 사용하고 있으나 앞으로 장기적으로 포스코 퓨처엠이나 LG화학이나 L&F 등과 협력을 강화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고, 삼성 SDI는 L&F 그리고 SK온이 에코프로 BM과 이 LFP 배터리 관련해서 협력할 가능성이 높은 것이다. 자, 여러분들 제가 얼마 전에 SK온의 북미 공장이 지금 100% 풀 가동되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이 SK온의 배터리 수주가 늘어나면 당연히 SK의 배터리를 공급하는 에코프로 BM도 같이 갈 수밖에 없다라고 요거 제가 기억하시라고 100번 1000번 강조를 드렸습니다. 거기다가 에코프로 그룹이 주말에 간담회를 또 한 번 했죠. 간담회에서 LFP에서 좀 더 발전된 LMR까지 언급을 하면서 양극재 기술 포트폴리오를 확장 중에 있다. 요 사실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 뿐만 아니라 LFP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 시장의 ESS가 중국이 70% 80%를 지금 장악하고 있는데 IRA 그리고 FEOC 제한이 강화되면서 당연히 이 또한 한국 배터리 기업의 반사이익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2차전지 K배터리는요, 단순히 중국 따라잡기가 아닌 소재 국산화와 미국 수출 그리고 안정성 강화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이제 바닥을 찍고 반등해 줄 수밖에 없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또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에코프로 BM 자체는 유럽 매출이 65% 이상이기 때문에 유럽이 훨씬 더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CATL과 수주 공급 계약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 주말에도 보여드렸는데요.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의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여러분들이 보세요. 자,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1년 12개월로 보면 외인들이 지금 계속해서 미친 듯이 담고 있다. 최근에 기관들이 빠져나간 건 여러분들 뭐라 그랬어요? 에코프로 BM이 갑자기 코스피 이전 상장은 자진 철회하면서 이때 그동안 들어왔던 연기금의 패시브 물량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지금 기관들이 매도세를 보인 건데, 최근 1개월로 보면은 기관들과 외인들이 다시 주워 담고 있어요. 즉 에코프로 BM이 코스피 이전 상장 날짜만 또 하반기에 확정이 된다면 이 빠져나갔던 물량 그 이상으로 연기금의 물량이 들어와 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에코프로도 지금 보시면은 12개월로 볼게요. 기관과 외인이 쌍끌이로 계속해서 이 바닥에서 주워 담고 있다는 거는 이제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수급 자체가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근거가 있어야겠죠. 자, 바로 에코프로비엠이 지금 CATL과 유럽향 공급 계약 체결을 추진 중에 있는데 이거를 왜 뉴스로 안 내냐. 뉴스 한번 내면 공매도 숏스퀴즈 터지면서 미친 듯이 폭등할 것 같기 때문에 언론에선 지금 잠잠하나 에코프로 BM이 본격적으로 공시를 언제 내는지가 중요해요. 곧 나온다는 거죠. 왜? 여러분들 헝가리 공장을 기반으로 지금 공급을 논의 중에 있는데요. 지금 에코프로비엠의 이 데브레첸의 유럽 헝가리 공장과 CATL의 헝가리 공장이 불과 3km밖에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지리적 위치도 좋고, 자, 근데 이게 중요한 이유가 아니에요. 뭐 지리적으로 가까운 거는 결정적인 이유가 아니라 이 CATL과 공급 계약을 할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 자체가 바로 CRMA 유럽 핵심 원자재법 규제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유럽산 원재료 공급처가 필요한 건데, 유럽에서 양극재 공장을 보유한 기업은 누구밖에 없다? 에코프로 BM밖에 없다. 유럽에서 직접 만들어서 공급할 수 있는 게 에코프로 BM밖에 없기 때문에 CATL이 에코프로 BM의 양극재가 필요하다는 거. 유미코어라든지 BASF는 대부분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당장 에코프로 BM은 예전부터 준비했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부터 가동이 가능해요. 현실적으로 양산 가능한 한국 기업은 에코프로 BM밖에 없다. 거기다가 LG엔솔의 특허 변수까지 있어요. LG엔솔 자체는요, 니켈, 코발트, 망간 기반의 배터리 양극재 관련 특허를 보유했기 때문에 유럽 내에서 특허 소송 영향으로 중국 배터리 업체들이 LG 특허를 회피해야 돼요. 자, 근데 에코프로 BM은요, LG와의 협력, 특허 회피가 가능한 양극재 공급망을 보유했기 때문에, 즉 중국의 셀업체들 CATL이 누구와 손을 잡을 수밖에 없다? 결국에는 에코프로 BM과 손을 잡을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우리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 주주님들 아마 정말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2023년 이렇게 정말 잘 갈 때 물려 있으신 분들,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하락하는 와중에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영상 찍어드리면서 이제 거의 다 왔다, 이제 빛을 볼 시기가 금방 온다, 우리 2년을 버텼는데 고작 두 달도 못 버티냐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곧 두 달이 끝나갈 시점이 왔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기억하셔야 돼요. 조금만 더 버티면 되고, 공매도 놈들이 아무리 흔들어봤자 절대 털리지 말고. 그래서 제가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가격 전략, 즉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전략방을 운영하면서, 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제가 무료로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시면 제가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관련해서 실시간 브리핑이라든지 관련 소식이 나올 때마다 장중에 계속해서 알려드리면서 가격 전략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지금 2차전지 말고도 뭐 원전이라든지 AI 관련주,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네이버 카카오 이런 거 정말 잘 가고 있잖아요. 자, 여기 전략방에서 제가 미리미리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다고요. 자, 제가 지난주부터 여러분들 네이버 카카오 영상으로도 찍어 올려드리면서 네카오 전성시대 찾아온다고 요 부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무료 추천주까지 여러분들께 드리면서 같이 수익을 내고 있는 게 전략방 시즌2입니다. 이렇게 2차전지 관련 브리핑도 계속해서 드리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뿐만 아니라 나는 2차전지 주주다, 가격 전략이 좀 필요하다, 여러분들 여기 들어와 계시면 제가 때가 되면 전부 다 알려드리면서 신규 매수 타점과 목표가, 가격 전략 알려드릴 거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어느 정도 올라오기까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중간에 여러분들 2차전지에만 너무 목매고 있으면 시간이 좀 걸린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급등하는 이런 무료 추천주도 여기서 추천드리고, 두산에너빌리티도 제가 여러분들께 3만원대 부근부터 추천을 드렸는데 벌써 2배 이상 폭등을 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제가 전략방을 통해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자, 여기 실제로 운영이 되고 실제로 600분 가까이 계시고 실시간으로 신청을 100명이 계속해서 주고 계십니다. 실제로 운영되는 소통방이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 무료 추천주 실리콘투도 추천드려서 지금 또 수익권에 진입을 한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시면 제가 드리는 글들, 무료 추천주, 브리핑 전부 다 확인 가능하시니까, 자, 여기 텔레그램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제 영상 있죠? 제 영상 아래 보시면 이렇게 설명란에 더보기라고 있어요. 이거를 딱 클릭해야 보입니다. 진도진의 무료 주식 전략방 시즌2 오픈해갖고 제가 전략방 링크를 이렇게 남겨놨어요. 여러분들은 요거 딱 클릭하신 다음에 저한테 입장 요청을 주셔야 돼요. 그러면 저한테는 이렇게 누구누구 누가 몇 시에 입장 요청을 주셨습니다. 지금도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신청을 주고 계시죠. 자, 근데 제가 아무리 100% 무료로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라고 해도 아무나 받진 않아요. 우리 구독자분들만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닉네임을 저한테 확인을 시켜주셔야 제가 일치하는 분들에 한해서만 승인을 눌러드릴 건데요. 자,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 이 링크 클릭하고 입장 요청 주신 다음에 010-8178-3322, 자, 제 번호로 여러분들 텔레그램 닉네임을 적어서 뭐 예를 들면 뭐 진도진, 뭐 예를 들면 홍길동, 여러분들 텔레그램 닉네임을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그 문자 확인하고 요 닉네임이랑 일치하는지 확인한 다음에 채널에 추가를 눌러드리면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100% 무료로 운영하는 무료 주식 전략방이에요. 그 대신에 제가 유튜브 채널 이제 구독자 2만 명인데 앞으로 5만 명 넘어서 10만 명 갈 수 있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제 영상이 더 널리 널리 퍼질 수 있도록 따봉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여러분들께 한 달에 한 번씩 히든 종목 하나씩 추천드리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5월 달에 추천드렸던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도 너무나도 잘 가고 있죠. 제가 이거는 5월 20일 날 여러분들께 영상으로도 찍어서 남겨드리면서 자, 이 당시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37,000원 밖에 안 할 때였습니다. 그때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7만원 구간 박스권 상단 부근까지는 진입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 영상 보시고 저한테 이렇게 히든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제가 진도진의 구독자 히든 종목 추천이라고 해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37,500원 이하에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목표 가격은 제가 추후에 안내드린다고 했죠. 왜? 아직도 말씀 안 드렸어요. 원전 관련주 대장이고 연말까지 중장기 보유가 가능해서 수익 극대화 가능하다. 그래서 제가 때가 오면 여러분들께 목표가 이렇게 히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당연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심지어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는 거 아시죠? 이 당시에는 제가 무료 주식 공부방 운영하면서 5월 21일 영상 찍어드리고 바로 다음날 요새 영상으로도 계속 안내드리고 있는데 4% 상승 나와주면서 4만원은 금방 뚫어줄 것으로 보이고, 아마 그 부근으로 해서 살짝 횡보 진행 나온 다음에 바로 5만원, 6만원 차근차근 단계 밟으면서 올라갈 것으로 보인다. 결국엔 두산에너빌리티가 벌써 6만원을 돌파해 주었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요 영상에서 5월 말에 찍어드린 영상이잖아요. 두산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뭐 BHI, 우진, 한전기술, 그리고 미국 원전 관련주도 계속 추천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지금 이 5월 20일 가격이랑 지금 가격이랑 얼마나 차이 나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확인해 보세요. 특히나 한전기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제가 5월 20일이면 여러분들께 찍어드렸을 당시가 62,000원 밖에 안 할 때였는데 지금 벌써 2배 이상 대폭등을 하면서 11만원까지도 뚫어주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히든 종목을 추천드렸었는데, 자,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보유하신 분들은 제가 목표가 당연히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잘 가지고 계시면 되고요. 이 두산에너빌리티 매수를 좀 놓치신 분들, 지금 원전의 분위기가 너무나도 좋은데 뭐 두산에너빌리티라든지 우진이라든지 한전기술이라든지 너무 상승해갖고 너무 고점에 있어서 신규로 진입하기가 좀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6월에 히든 종목을 또 하나 가져왔습니다. 제2의 두산에너빌리티, 아직 출발 안 한 원전 관련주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원전 관련주고 심지어 두산 에너빌리티와 협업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자, 근데 이 종목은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라서 3월 달에 신규 상장을 하고 보호예수가 6개월 정도 걸려 있어요. 3월 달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보호예수가 풀리려면, 즉 대주주 물량이 나오려면 9월 말이나 돼야 나옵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계속해서 상승하는데 부담이 없다는 얘기고, 심지어 이 종목 지금 주봉을 보시면 저점을 계속해서 올려가면서 삼각수렴을 만들어가고 있고 이제 변곡점에 다다랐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상방으로 자리를 잡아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재료가 너무나도 많아요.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와 이 캐스크라고 하는 공동계약이 부각되면서 신규 원전이 18개월 내 승인이 기대된다. 미국 원전 시장도 공략하고 있고 SMR까지 하고 있어요. 새로운 성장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요 6월의 히든 종목의 사업 보고서에 따르면 두산 에너빌리티와 캐스크 사업 협의체를 구성해서 용기 제작에 대한 역할을 담당하고요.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 내에서 요 설계를 진행 중인 그런 기업이에요. 뿐만 아니라 LNG 프로젝트에 이어서 SMR 프로젝트 수주 전망이 나오면서 요 회사도 당연히 추가 수주량의 증가에 대한 기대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즉 두산 에너빌리티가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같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기업이 바로 요 6월의 히든 종목이고요. 심지어 여러분들 2027년 말부터는 국내 캐스크 발주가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국내 대표 기업으로 꼽히는 양사가 모두 참여해서 각축을 벌일 예정이죠. 즉 앞으로 미래에도 계속해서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요 종목 지금 여러분들 출발하기 전에 미리미리 잡으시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6월에 히든 종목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러분들 010-8178-3322번으로 자, 이분들처럼 이렇게 히든이라고 적어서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의 종목명이랑 안전한 매수 가격 그리고 목표 가격 그리고 안전한 손절 라인까지 가격 전략을 잡아서 여러분들께 문자 답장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여러분들 제가 구독자 무료 이벤트라고 말씀드렸죠. 100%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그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